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CPT 시험 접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 하실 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신청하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접수하려고 하는 건 지텔프 CPT 시험인데요. CPT란 Comprehensive Proficiency Test의 약자로 영어 듣기, 문법, 말하기 및 쓰기를 통합평가하는 시험으로 영어 전반 능력을 종합적으로 측정하는 시험이에요. 제 전반적인 영어 스킬을 증명할 시험이 필요했는데 단기간 내에 점수가 필요했고 제가 지방러라 집 밖인 고사장을 한번 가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지금 날도 춥기도 하고 그런데 이 CPT 시험은 본인의 집에서 편하게 응시할 수 있는 방식이라 편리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시험 접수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요. 아이디가 없으신 경우 Create an Account 버튼을 누르셔서 새 아이디를 생성하셔야 돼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메인 창에서 이 시험 종류 화면 보이시죠? 저 같은 경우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 모두 통합적으로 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CPT 시험을 치를 거라서 Speaking, Writing, Level Test 모두 시험을 봐야 하는데 순차적으로 레벨 테스트부터 신청해 볼게요. 클릭하면 가운데 Register 보이시죠? 클릭하시고 한 번 더 Register 클릭해 줍니다. 그 이후 나오는 약관의 동의 체크 표시 그리고 사전 설문조사도 체크해 줍니다. 다음 테스트 모델은 IBT at Home 클릭하고 Test Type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GST는 Speaking, GWT는 Writing, GLT는 레벨 2 시험을 의미해요. 레벨 테스트부터 신청할게요. 그리고 응시하시는 국가를 누르시고 Location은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응시 날짜를 클릭하시고 아래 Test Time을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약관 관련 내용이 나오는데 모두 다 동의 체크박스 눌러주시면 되고 Next. 국가랑 아이디를 기입해주시면 결제창이 떠요. 성함 써주시고 이메일, 나라 클릭하고 마침 2025년 40% CPT 쿠폰이 있네요. 이거 사용해 볼게요. 카드 개인정보 입력, 유효기간, 보안코드, Card holder name은 카드에 쓰여져 있는 이름을 말해요. 보통 성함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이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제되었습니다. 그리고 각각 Speaking, Writing, Level Test를 신청해야 총 CPT 신청이 완료되는 건데 똑같이 반복하되 아까 Text Type만 GST, GWT도 똑같이 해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을 참고하시어 시험 접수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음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